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정모 이번에 이거 한번 포켓지니를 이용해서 한번 메가 보스 로라를 레이드 배틀 하러 왔는데요. 네, 지금 현재 이제 추석장이 오면은 제가 이를 어디죠? 삶의 무게, 자, 성남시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한번 세팅 한번 잡아보자면요. 세 번째 포켓몬에 누굴 넣어야지. 막막하네. 자, 이렇게 또. 네, 좀 이따 한 번 더 이따 또 메가 보스를 상대할 때 이걸로 포켓지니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분 45초 46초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메가지나 갖고 있는 사람들이 5명이고, 네, 6명 중 6명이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레지스틸 레이드, 지금부터 메가 보스로라 레이드 시작합니다. 출발합니다. 원시 그란돈 선수, 메가 번치코 선수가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블랙스몬 공격! 오이! 오, 시작하자마자 자, 지수자 출동합니다. 성스러운 불꽃! 자, 테라키오, 리다모, 그 다음에 한국에서 2명도 저도 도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마폭시도 도와주고 있고, 지금 현재 마기라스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영린 공격!
영림 공격! 네, 현재 레시라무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부스터 선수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영림 공격! 영림 공격! 네, 현재 푸테라 선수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왜? 아, 방송하고 있어. 사이코 브레이크! 사이코 브레이크! 피하고 현재 리오르 선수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뮤츠, 그 다음에 네, 메가 이어론 선수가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가요가 출동! 이겼습니다. 자, 이번 개체값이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제발. 보스로라 잡기 전! 좋았어. 성남시에서 잡았습니다, 이거. 오, 이번 개체가 이 정도네요. 너무 좋습니다. 떨어뜨리기 헤비 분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페셜 어택을 배워보겠습니다. 암석봉인입니다. 자, 한번 방송 마치기 전에 기술 한번 바꿔보고 마치겠습니다. 메테오빔입니다. 이상 메가 보스로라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